공공건축물 디자인 개선 방향입니다. 우리는 경제가 고속성장하고 인구가 계속 증가하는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 시대에는 사람들도 빠른 성취를 추구했고 주택과 사무실 등 건축물도 빠르게 많이 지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경제는 저성장이 정착됐고 인구는 정체를 거쳐 감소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빠른 성취보다 삶의 질을 추구하고 더 아름답고 편리한 건축물을 선호하게 됐습니다. 이런 시대 변화에 건축행정이 부응해야 합니다. 마침 기회도 왔습니다. 정부는 도시재생, 농촌개발, 어촌 뉴딜과 생활 SOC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고속성장 시대에 마구 지어졌던 건축물들이 이제는 노후 건축물로서 안전조치나 개축이나 해체를 받아야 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런 기회를 활용해 공공건축물부터 아름답고 편리하게 바꾸고 사람들께 행복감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공공건축물이 그런 개선을 선도하면 민간 건축물도 차츰 개선되고 우리 도시와 농어촌이 모두 아름답고 편리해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오늘은 국토교통부가 먼저 제안하고 관계부처가 토론에 참가할 것입니다. 그런 바탕 위에 민간의 지혜도 얹어서 정책으로 정리하고 몇 주일 뒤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의 당부를 드립니다. 첫째, 이 문제에는 국토교통부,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 문화체육부 등 문화체육관광부 등 여러 부처가 관계되고 지방자치단체들도 함께 해야 합니다. 관련되는 모든 부처와 지자체들이 정책의 입안부터 실행과 점검에 이르는 모든 단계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여러 부처가 지자체에 개별적으로 지침을 전달해 혼선을 빚지 않도록 정부와 지자체 사이의 협업체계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셋째, 도시와 건축물의 미관을 지자체들이 경쟁하는 방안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각 지역의 사람과 자연, 역사와 문화, 생활과 이야기가 어우러지는 도서관, 미술관, 공연장 같은 공공건축물들이 서로 경쟁하며 확산될 수 있을 것입니다.